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0년 7월 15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네, 장성현 가곡교실은 네, 가곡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는 한국 가곡 음악 방송입니다. 네, 시를 이야기하고 또 곡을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이 한국 가곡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간에 소개해 드릴 곡은 박수진 시, 임경신 작곡, 묘비명 앞에서 하는 가곡이 되겠습니다. 네, 이 가곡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를 낭송하겠습니다. 묘비명 앞에서 마음에 담아두면 잊혀질까봐, 잊혀질까봐, 노트에다 써두면 버려질까봐, 버려질까봐, 돌에다 새겨놓은 마음이라니 저것은 저것은 분명 떠나간 이에 대한 최선의 위로, 남아있는 사람의 아름다운 다짐. 그러나 두 손 모아 바라노니 오늘 하루가 영원으로 이어져 그대 내 무덤 앞에서 울지 말기를, 내가 그대 무덤 앞에서 울지 않기를, 마음에 담아두면 잊혀질까봐, 잊혀질까봐, 노트에다 써두면 버려질까봐, 버려질까봐, 돌이 되어 남은 저 마음과 마음, 그 마음 그 마음 지금은 지금은 어디에 머물고 있을까? 어느 별에서 다시 만나 하나가 되었을까? 이렇게 이 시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북한의 6.25 불법 남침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참 백척간도에 섰을 때 자유대한민국을 구한 영웅인 백선엽 장군의 영결식이 있는 날이라서 다소 경건하고 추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시를 읽었습니다. 저도 복장이 네, 이렇게 백 장군님을 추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시는 박수진 시인의 러시아 여행의 기행시가 되겠습니다. 이 박수진 시인께서 시인의 여행 수첩이라고 하는 이런 그 책을 낸 바가 있습니다.
네, 시인이 모스크바의 노보데비치 수도원을 찾았는데, 노보데비치 수도원은 아마 우리나라의 국립현충원쯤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수도원을 찾았을 때 이곳은 그 러시아의 국가적인 영웅들이 잠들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곳에서 이 묘소 앞에서 의미 있는 많은 조각품들을 만들어 놓은 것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남자는 일생에서 가장 멋진 시절의 모습을 조각해 놓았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장군 같으면은 이제 별 계급장을 단 군복을 입고 있는 이러한 그 모습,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자는 생전에 가장 아름다웠던 모습을 조각을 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는 그 중에서도 시인이 가슴이 찡한 풍경들을 보고 쓴 시가 되겠습니다. 시를 <clears throat> 낭송을 해보니까 이 시 중에 이런 시구가 나옵니다. 그대 내 무덤 앞에서 울지 말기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네, 오늘 백선엽 장군같이 대한민국 영웅이 가시는 길은 자랑스럽고 참 대한민국 역사 또 우리 만대의 길이 빛날 이름이 아니겠습니까? 아마 백선엽 장군께서는 천국에 가셔도 다시 태어난다면은 군인이 된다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네, 죽음보다 더 큰 슬픔이 없고 죽음보다 더 큰 가르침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죽었을 때 나의 묘비명은 어떻게 쓸 것인가, 우리 모두 깊이 고민해 봐야 할 이 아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특별하게 우리가 추앙하던 또 백선엽 장군님이 가시는 날이고 해서 또 이 곡이, 이 가곡이 의미가 있다 생각해서 이 곡을 소개를 드립니다. 네, 우리 모두 매일매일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참 우리가 살다 보면 언제 죽을지 알 수 없지 않습니까? 예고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매일매일 죽음을 앞둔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네, 이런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네, 그러면은 박수진 작시, 임경신 작곡, 묘비명 앞에서 소프라노 김정연 교수가 이 곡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같이 감상을 하시겠습니다.
마음에 담아두면 잊혀질까 봐, 잊혀질까 봐 노트에다 써두면 버려질까 봐, 버려질까 봐 돌에다 새겨놓은 마음이라니 저것은 저것은 분명 떠나간 이에 대한 최선의 위로 남아있는 사람의 아름다운 다짐. 그러나 두 손 모아 바라노니 오늘 하루가 영원으로 이어져 그대 내 무덤 앞에서 울지 않기를 내가 그대 무덤 앞에서 울지 않기를. 마음에 담아두면 잊혀질까 봐, 잊혀질까 봐 노트에다 써두면 버려질까 봐, 버려질까 봐 돌이 되어 남은 저 마음과 마음 그 마음 그 마음 지금은 지금은 어디 머물고 있을까? 어느 별에서 다시 만나 하나가 되었을까.